안녕하세요. 오늘의 인물은 안중근 의사입니다. 안중근 의사가 암살한 일본 초대 내각 총리는 누구였나요? 이토 히로부미입니다. 안중근 의사가 의거를 일으킨 날은 언제인가요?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입니다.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장소는 어디인가요? 하얼빈역입니다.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이후에 수감된 곳은 어디인가요? 뤼순 감옥입니다. 안중근 의사가 옥중에서 서구열강에 대응하기 위해 집필한 책 이름은 무엇인가요? 동양평화론입니다. 안중근 의사가 인재 양성을 위해 평안남도 진남포에 세운 학교 이름은 무엇인가요? 삼흥학교입니다. 안중근 의사는 의병운동을 참여하기 위해 천구백칠 년 어디로 이동하였나요? 연해주입니다. 천구백구 년 동지 열한 명의 죽음으로 구국투쟁을 벌일 것을 맹세하고 무엇을 끊고 동의단지회를 결성하였나요? 손가락입니다. 안중근 의사의 본명은 무엇인가요? 안응칠입니다. 안중근 의사 가묘는 어디에 있나요? 효창공원 삼의사묘입니다.